곧 출발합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1경주 1등급 말들의 1200m 질주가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고른 출발을 보여주는 가운데 가운데에서 6번 백두의 꿈, 바깥쪽에서는 관심을 모으는 9번 컨트롤러, 안쪽에서는 4번 닥터 시저와 5번 판타스틱 킹덤까지 4마리 선두권을 형성했고 뒤쪽에서는 1번 서부 빅스텝, 그리고 2번 최강 쏜살, 바깥쪽 3번 최고의 꿈, 8번 신천퍼스트, 최후미에서는 7번 강서자이언트가 모습 보이는 가운데 이제 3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경주를 이끌고 있는 닥터 시저와 판타스틱 킹덤 이 두 마리가 선두권, 뒤쪽 안쪽에서는 서부 빅스텝, 바깥쪽에서 모습 보이는 백두의 꿈과 그 뒤쪽에서는 컨트롤러, 안쪽 최강 쏜살, 그리고 3번 최고의 꿈과 그 뒤쪽에서는 강서자이언트와 신천퍼스트의 모습까지 보이면서 4코너를 선회했고 직선주로 승부입니다. 직선주로 닥터 시저와 판타스틱 킹덤 이 두 마리가 계속해서 선두권을 지켜내고 있는 가운데 안쪽에서는 강서자이언트도 이제 3, 4위권의 모습 보이는 가운데 바깥쪽에서는 최강 쏜살, 그리고 가운데에서는 서부 빅스텝과 최고의 꿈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판타스틱 킹덤이 현재까지는 앞서고 있습니다. 판타스틱 킹덤이 가운데에서 선두, 그리고 안쪽에서 걸음내고 있는 강서자이언트입니다. 지난 국제신문배에서 3위를 기록한 강서자이언트 안쪽에서 걸음내면서 이제 선두를 빼앗아냈습니다. 강서자이언트가 안쪽에서 가장 앞서면서 결승선을 통과했고 이어서 5번 판타스틱 킹덤과 3번 최고의 꿈까지 7번, 5번, 3번 순입니다. 7번 강서자이언트 폭발적인 추입력을 보여주면서 직선주로에서 우승을 가져왔습니다. 7번 강서자이언트 부경 1경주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안쪽 7번 강서자이언트, 가운데 5번 판타스틱 킹덤, 이어서 3번 최고의 꿈과 2번 최강쏜살, 4번 닥터 시저까지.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이경주 국산 6등급 말들의 1200m 승부가 힘차게 시작했습니다. 바깥쪽에서는 8번 드림블루, 안쪽에서는 5번 블루헌터, 그리고 그 안쪽 2번 빅스타까지 관심을 모으는 2번 빅스타와 5번 블루헌터, 이 두 마리가 순식간에 선두권을 형성하면서 앞서 달리면서 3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그 뒤쪽에서는 안쪽 1번 보령더퀸, 바깥쪽에서 순위를 끌어올리는 8번 드림블루와 그 바깥쪽 10번 스카이 화이트까지, 그 뒤쪽에서 바깥쪽 7번 서귀포리스트, 안쪽에서는 3번 플래시투미와 그 사이 4번 퀸퍼펙트, 6번 레지넌스 마린, 그리고 가장 뒤쪽에서는 9번 BK 엘더가 모습 보이면서 이제 4코너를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안쪽에서는 2번 빅스타, 바깥쪽에서는 5번 블루헌터, 이 두 마리가 여전히 선두권을 견고하게 유지하면서 4코너를 선회하고 이제 직선주로 승부입니다. 직선주로 안쪽에서는 2번 빅스타, 바깥쪽에서는 5번 블루헌터입니다. 바깥쪽 5번 블루헌터가 근소하게 앞서고 있습니다. 안쪽에서 2번 빅스타가 반마신차로 쫓아가고 있는 가운데 남은 거리 300m입니다. 2번 빅스타와 바깥쪽 5번 블루헌터, 바깥쪽 5번 블루헌터가 앞서 있는 가운데 안쪽 2번 빅스타가 2위, 그리고 가운데에서 3번 플래시투미가 3위로 따라오고 있습니다. 그 뒤쪽에서는 4번 퀸퍼펙트와 1번 보령더퀸, 바깥쪽 5번 블루헌터, 그리고 안쪽 2번 빅스타의 걸음도 만만치가 않은 가운데 5번 블루헌터가 가운데에서 걸음을 내면서 이제 1마신차까지 격차를 벌려내면서 5번 블루헌터 그리고 2번 빅스타, 5번 블루헌터 경마 팬들의 관심 우승으로 보답했습니다. 부경 이경주 5번 블루헌터가 가장 빨랐습니다. 그리고 2번 빅스타가 준우승을 거머쥐었습니다. 결승선 통과하는 느린 그림 보시겠습니다. 5번 블루헌터, 2번 빅스타, 뒤쪽에 간격을 두고 안쪽 4번 퀸 퍼펙트가 앞섰습니다. 5번, 2번, 4번, 5번, 2번, 4번, 5번 블루헌터, 2번 빅스타, 4번 퀸 퍼펙트 순으로 결승선을 통과했던 부경 제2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3경주 국산 6등급 말들의 1400m 질주가 시작됐습니다. 5번 킹스킹이 안쪽에서 좋은 스타트를 보이면서 선행을 모색하고 바깥쪽에서는 7번 로열 크리스털, 그 바깥쪽에서는 11번 억새까지 3마리가 선두권을 만듭니다. 뒤쪽 안쪽에서는 6번 엑설런트 런이 모습 보이고 뒤쪽에서 10번 실버스톤이 선두권 최후미의 모습 보이는 가운데 안쪽에서 4번 무적비행, 바깥쪽에서 2번 닥터카라, 그 바깥쪽에서는 12번 만보시대, 그리고 3번 은성질주. 현재까지 선두를 이끌고 있는 말은 5번 킹스킹입니다. 그 뒤쪽에서는 바깥쪽 7번 로열 크리스털, 그리고 11번 억새와 안쪽 6번 엑셀런트론이 모습 보이는 가운데 그 뒤쪽에서 2번 닥터카라도 모습 보입니다. 이제 3코너를 선회하고 곡선주로 중반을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5번 킹스킹이 여전히 가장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에서는 11번 억새, 그 사이에서는 7번 로열 크리스털입니다.
12번 만보시대가 바깥쪽 모습 보이고 가운데 2번 닥터카라, 안쪽에서 6번 엑셀런트런이 모습 보이면서 이제 직선주로 승부입니다. 직선주로에서 5번 킹스킹 여전히 가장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에서 11번 억세가 따라가고 있고 안쪽에서는 6번 엑셀런트런이 모습 보이는 가운데 7번 로열 크리스털, 그 바깥쪽 8번 서부갬블까지 5번 킹스킹이 격차를 크게 벌려내면서 경마 팬들의 기대대로 멋진 질주를 펼치고 있습니다. 뒤쪽에서는 10번 실버스톤이 모습 보이고 바깥쪽에서는 8번 서부갬블, 8번 서부갬블이 바깥쪽에서 순위를 끌어올리면서 2위 자리까지 차지하고 있습니다. 5번 킹스킹, 5번 킹스킹이 안쪽에서 결승선을 가장 먼저 통과했고 이어져서 8번 서부갬블, 7번 로열 크리스탈까지 5번, 8번, 7번 순이었습니다. 5번 킹스킹이 부경 3경주 우승을 만듭니다. 경마 팬들의 관심, 그 이유를 우승으로 증명했습니다. 네 번째 경주에서 첫 번째 우승을 만듭니다. 5번 킹스킹, 8번 서부갬블, 7번 로열 크리스털, 이렇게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경주 중 1번마 서기 프린세스의 기수 낙마가 있었습니다. 5번 킹스킹과 8번 서부갬블, 7번 로열 크리스털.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4경주 국산 5등급 말들의 1800m 승부가 시작됐습니다. 안쪽에서는 1번 테이아와 2번 레이스마린, 바깥쪽에서 걸음내고 있는 11번 닥터메터스, 이렇게 세 마리가 선두권을 형성하고 바깥쪽에서 12번 유림스카이, 8번 파워스톤도 걸음내면서 선두권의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11번 닥터메터스가 여전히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바깥쪽 12번 유림스카이가 따라붙으면서 이 두 마리의 선두권, 안쪽에서는 2번 레이스마린, 바깥쪽에서는 8번 파워스톤까지 네 마리가 선두권을 형성하면서 이제 뒤직선주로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선두를 이끌고 있는 말은 여전히 11번 닥터 매터스입니다. 12번 유림스카이 3개월 만에 출전해서 이제까지 2위로 달리고 있습니다. 8번 파워스톤이 안쪽 3위, 그리고 2번 레이스마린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4번 탄탄대로 송경용 기수와 함께 4, 5위권, 그리고 3번 일념신화, 바깥쪽에서는 5번 배다리 보석, 그 뒤쪽에서는 안쪽 6번 아리온의 빛과 바깥쪽 9번 히어로제이가 모습 보이고 최후미에서는 7번 벌교사랑, 그리고 10번 소드윈과 1번 테이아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11번 닥터 매터스와 12번 유림스카이, 다른 말들과의 격차를 크게 벌리면서 이 두 마리가 선두권과 중위권과의 격차를 벌려내고 있습니다. 이제 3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안쪽에서는 11번 닥터 매터스가 여전히 선두자리 지키고 있고 바깥쪽에서는 유림스카이입니다. 그 뒤쪽에서는 2번 레이스마린까지 그 바깥쪽에서는 10번 소드윙, 안쪽에서는 4번 탄탄대로와 3번 일념신화의 모습까지 보이면서 이제 4코너를 선회하고 직선주로 승부에 접어들었습니다. 직선주로 wire to wire 우승을 바라고 있는 11번 닥터 매터스입니다. 안쪽에서 여전히 선두입니다. 바깥쪽에서는 12번 유림스카이가 약 1마신차, 그리고 안쪽에서는 4번 탄탄대로, 바깥쪽에서는 6번 아리온의 빛이 조금씩 걸음내면서 추입력을 발휘하고 있고 이제 혼전 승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6번 아리온의 빛이 바깥쪽에서 선두자리 가져오고 있습니다. 6번 아리온의 빛 현재까지 선두입니다. 6번 아리온의 빛 안쪽에서는 4번 탄탄대로가 2위 자리까지 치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6번 아리온의 빛 바깥쪽에서 선두권 자리 굳혀내고 있고 4번 탄탄대로가 현재까지 2위, 12번 유림스카이가 3위, 6번 아리온의 빛 그리고 4번 탄탄대로와 12번 유림스카이까지 6번, 4번, 12번 순입니다. 6번 아리온의 빛 직선주로에서 우승을 빼앗아왔습니다. 경마 팬들의 기대 그 이상의 질주를 펼치면서 부경 4경주 6번 아리온의 빛이 가져갑니다. 4번 탄탄대로와 12번 유림스카이까지 6번 아리온의 빛 멋진 추입으로 우승을 가져옵니다. 4번 탄탄대로가 안쪽에서 준우승, 12번 유림스카이 그리고 11번 닥터 매터스와 3번 일념신화까지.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5경주 혼합 4등급 말들의 1400m 질주가 시작됐습니다. 9번 하늘으뜸이 바깥쪽으로 밀려난 가운데 경주 초반 3번 벌마 브라운이 안쪽, 바깥쪽에서는 4번 리플즈 마린 이 두 마리가 선두권을 형성했습니다. 4번 리플즈 마린이 현재까지 선두를 지켜내고 있고 뒤쪽에서는 안쪽 3번 벌마 브라운, 가운데에서는 8번 소우굿, 그 바깥쪽 11번 모닝듀와 12번 트리플 드림이 모습 보이면서 이제 3코너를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연승 도전에 나서 있는 4번 리플즈 마린이 경주를 이끌고 바깥쪽 11번 모닝듀가 걸음내면서 바깥쪽에서 선행을 뺏어내려 하고 있습니다. 뒤쪽 8번 소우굿이 3위로 달려오고 안쪽 3번 벌마 브라운, 가운데에서는 2번 스카이 윈윈, 그 바깥쪽 12번 트리플 드림, 안쪽에서는 5번 플라잉 크라운까지 선두권의 말들 뭉쳐 달리고 뒤쪽 6번 땀봉키니 가운데 바깥쪽에서 7번 그대만의 블루, 그 뒤쪽에서는 5번 플라잉 크라운과 1번 광야의 함성, 10번 타마 쿠즈킹의 모습까지 보이면서 이제 4코너를 선회하고 직선주로 승부입니다. 직선주로 4번 리플즈 마린이 현재까지 선두를 지켜내고 있는 가운데 안쪽에서는 3번 벌마 브라운과 5번 플라잉 크라운, 바깥쪽에서는 8번 소우굿의 걸음도 거셉니다. 4번 리플즈 마린이 현재까지 선두를 지켜내고 있지만 안쪽에서는 3번 벌마 브라운, 바깥쪽에서는 8번 소우굿이 조금씩 격차를 좁혀내고 안쪽 3번 벌마 브라운과 5번 플라잉 크라운 이 두 마리가 선두 자리를 뺏어내면서 이 두 마리의 선두권 다툼, 안쪽에서는 5번 플라잉 크라운, 5번 플라잉 크라운이 근소하게 앞서고 있습니다. 3번 벌마 브라운이 2위로 달리고 있고 바깥쪽에서 7번 그대만의 블루도 추입력을 발휘하면서 3위를 기록했습니다. 5번 플라잉 크라운 첫 승에 성공합니다. 관심의 이유를 증명하는 5번 플라잉 크라운. 이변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5번 플라잉 크라운이 다실바 기수와 함께 우승을 만들었습니다. 다실바 기수는 오늘만 3승째. 3번 벌마 브라운과 7번 그대만의 블루가 그 뒤를 따르면서 5번, 3번, 7번 순입니다. 3번 벌마 브라운이 약 반마신차, 뒤쪽에서는 7번 그대만의 블루가 3위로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우승을 만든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6경주 혼합 3등급 말들의 1400m 질주가 시작됐습니다. 관심을 모으는 5번 레이스맨이 좋은 스타트를 보이면서 선행을 잡았습니다. 바깥쪽에서는 7번 맹용이 따라가고 안쪽에서는 2번 라온바이브맨, 그 사이에서는 4번 금화에미넌트와 3번 서기오름, 바깥쪽 8번 퀸티켓까지 이렇게 6마리 말이 선두권을 형성했습니다. 중간 그룹에서는 6번 컬럼비아 챔프가 가운데, 바깥쪽에서 10번 희망가란 모습 보이고 안쪽에서는 9번 볼프스 킹맨, 그리고 가장 뒤쪽에서는 11번 벌마의 전사와 12번 스타데로입니다. 경주를 이끌고 있는 5번 레이스맨 안쪽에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7번 맹용이 가운데, 바깥쪽에서는 8번 퀸티켓까지 3마리의 선두권이 유지되면서 3코너를 돌고 있습니다. 뒤쪽 안쪽에서는 6번 컬럼비아 챔프가 자리 잡았고 3번 서기오름이 5위권, 그 바깥쪽에서 4번 금화 에미넌트도 모습 보이는 가운데 뒤쪽에서 6번 컬럼비아 챔프, 바깥쪽에서 12번 스타데로도 순위를 끌어올리면서 이제 4코너를 선회하고 직선주로 승부입니다. 직선주로 5번 레이스맨이 가운데에서 여전히 선두를 지켜내면서 wire to wire 우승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안쪽에서는 2번 라온바이브맨, 바깥쪽에서는 7번 맹용이 추격하고 있는 가운데 5번 레이스맨이 계속해서 걸음에 탄력을 붙이면서 계속해서 선두권 지켜가고 있고 바깥쪽에서는 7번 맹용이 2위입니다. 안쪽에서는 3위권 다툼 치열하게 펼쳐지는 가운데 2번 라온바이브맨 여전히 3위 자리 지켜내고 있고 5번 레이스맨 계속해서 격차를 더욱더 벌려내면서 5번 레이스맨이 이제 안정적인 격차를 벌려내면서 5번 레이스맨의 우승입니다. 그리고 7번 맹용, 이어서 2번 라온바이브맨까지 5번, 7번, 2번 순입니다. 5번 레이스맨 상승세를 이어갑니다. 직전 경주에 이어 이번 경주도 우승. 6경주 연속 입상입니다. 3등급에서의 첫 번째 경주 하지만 문제없었습니다. 5번 레이스맨 직선주로에서 격차를 크게 벌리면서 편안한 우승. 7번 맹용이 준우승을 기록합니다. 안쪽에서 2번 라온바이브맨 3위를 마크하면서 5번, 7번.